아가 8장에 사랑의 완성 7장에 이어 신랑을 향한 신부의 사랑의 노래가 이어진다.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1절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2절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3절 이 구절들은 서로 오누이라는 가정에서 출발한다. 그랬다면 신부는 신랑을 향한 자신의 사랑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었다는 것이다. 당시는 여인들이 공개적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시대가 아니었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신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 어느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마음껏 사랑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다. 신부는 지금 이 시간이 소중하기 때문에 누구도 방해하지 말아달라는 요청을 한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4절 이제 새로운 장면으로 전환이 된다. 신랑과 신부는 함께 산책을 하며 사랑의 노래를 부른다. 이 단락은 합창단의 질문으로 시작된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5절의 이것은 진짜 질문이라기보다는 장면을 시작하는 노래라고 할 수 있다. 장면의 시작과 함께 신랑과 신부는 서로를 의지한 채로 등장한다. 그리고 신부는 그 노래를 받아 사랑의 노래를 시작한다. 너로 말미암아 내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있음 그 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5절비 신랑과 신부가 도착한 새로운 장소는 신랑이 태어난 곳이었다. 그곳에서 마치 몸에 도장을 새기는 것과 같이 영원하고 변함없는 사랑을 하자는 고백을 한다. 그 사랑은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도 방해할 수 없고 수많은 재물을 줄지라도 변하게 할 수 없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6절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갖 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7절 이어서 합창단의 노래가 들린다. 이 내용들은 신부의 고귀함을 강조한다. 이 어린 신부를 누군가에게 주기에 너무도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이다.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8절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9절 이것을 극적으로 보면 아주 흥미롭다. 여인은 사랑에 눈이 멀어서 신랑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한다. 그때 들려오는 소리는 너가 뭐가 부족해서 벌써 한 사람에게 그렇게 정성을 다하냐는 질투의 소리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여인은 그러한 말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이 그렇게 소중하고 고귀하다는 것을 알아주는 사람이 바로 신랑이라는 고백을 한다. 나는 성벽이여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10절 이 구절은 쉬운 표현으로 보면 더 확실하다.
나는 성벽이고 내 가슴은 망대와 같기 때문에 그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비유이다. 이 비유의 의미는 사랑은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이다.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 1000을 바치게 하였구나. 11절 솔로몬 너는 1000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12절 솔로몬의 포도원이 바알하몬이라는 지역에 있었다. 솔로몬은 그 포도원을 한 사람당 은 1000개를 받고 소작을 주었다. 그리고 소작을 통해 소작농들은 200개의 은을 벌고 솔로몬도 이득을 얻었다는 것이다. 이것이 세상의 법칙이다. 그러나 신부는 그러한 이득을 위해 자신의 사랑을 나누지 않겠다는 것이다. 모든 사랑의 노래가 끝이 났다. 이제 둘은 이 사랑의 동산을 뛰놀며 서로 사랑을 나누는 장면으로 아가는 마무리된다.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13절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14절 신부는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고 사랑해주는 신랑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할 것을 고백한다. 그 사랑에는 어떠한 계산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은 우리를 가치 있게 만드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동일하다. 주를 향한 우리의 사랑은 세상의 계산으로 설명할 수 없다. 그것은 오직 우리를 향한 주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고 고백이기 때문이다. 아가는 신랑과 신부의 사랑의 노래이지만 그 안에 담겨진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을 향해 부르는 성도의 사랑의 노래라고 할 수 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나의 사랑을 막을 수 없고 세상의 어떤 보물과도 사랑을 바꿀 수 없다는 신부의 고백이 오늘 주를 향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한다. 오늘의 기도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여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마음을 항상 기억하며 주를 더욱 사랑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항상 함께 동행하며 기쁨으로 주님의 길을 걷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